지금은 아들을 낳고 아내와 셋이서 행복하게 살고 있는데요. 몇 년 전에 저희 집안은 장모님과 인연을 끊었는데 이 어려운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때 저는 스물아홉 살이었는데 변호사 시험을 준비하고 있었고 아내는 서른두 살로 간호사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시험에서 한두 번 떨어졌지만 항상 옆에서 응원해주고 위로해주던 여자친구가 있어서 너무 기뻤죠. 저는 부모님이 두 분 다 안 계시는데 왜냐면 제가 어릴 때 교통사고가 나서 저만 살았거든요. 형제도 없어서 혼자서 외롭게 자랐습니다. 아무튼 저는 고시원에서 매일 변호사 시험 공부를 준비하고 틈틈이 여자친구와도 데이트를 하는 남자였죠. 여자친구는 돈이 없는 저를 배려해서 늘 편의점에 가서 저렴한 음식들을 먹어도 아무 말 없이 같이 가서 먹어주곤 했고 그 흔한 여행 한번 못 가봤습니다. 그래도 여자친구는 언젠가 붙을 거야. 난 우리 도준이 믿어. 라고 하며 늘 응원해주는 그녀가 너무 감사했죠. 그렇게 저희는 이 년을 연애했고 얼른 시험에 합격해서 당당하게 여자친구에게 고백을 하고 싶었는데 제 뜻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그치만 이번 시험에서는 왠지 모르게 합격할 것만 같은 기대감이 들어서 저는 시험이 끝나자마자 그녀에게 우리 결혼하자! 라고 당차게 말을 했어요. 여자친구는 어? 라고 하며 놀라더군요. 도준아, 갑자기 그게 무슨 말이야. 결혼이라니. 우리 사귄 지도 조금 됐고 난 누나가 너무 좋아서 평생 같이 있고 싶단 말이야. 누난 안 그래? 나도 그렇긴 한데 사실 도준아, 나는... 여자친구는 무슨 할 말이라도 있는지 쉽게 말을 꺼내지 않았어요. 누나, 대답은 천천히 해도 돼. 지금은 그냥 내 마음만 전하려고 한 거야. 아니, 도준아, 나도 너랑 결혼을 너무 하고 싶은데 사실은 나 한번 갔다 왔어. 여자친구는 사실 저를 만나기 전에 한번 결혼을 하고 얼마 못 가서 이혼을 했다고 합니다. 연애 이 년 동안 한 번도 듣지 못했던 그녀의 과거를 들으니 놀라긴 했지만 그래도 당시에는 여자친구를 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이해할 수 있었죠. 어? 그럼 전 남편이 있다는 거야? 음, 지금은 연락 안 해. 근데 너한테 숨기려고 했던 건 아니야. 때가 되면 말하려고 했는데 그리고 아이는 없어. 괜찮아. 난 누나만 있으면 다 좋아. 아이는 우리끼리 만들면 되지. 그런데 그 남자랑은 왜 이혼한 거야? 아, 그게... 나중에 차차 말해줄게. 지금은 급한 거 아니니까. 근데 내 잘못은 아니었어. 걱정 안 해도 돼. 여자친구는 전 남편과의 이혼 사유는 저에게 말해주고 싶지 않은 듯 보였고 저는 여자친구가 말을 해줄 때까지 기다리기로 한 뒤 그렇게 결혼을 하기로 약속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아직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 사람이 무슨 결혼이냐고 손가락질하겠지만 그때 저는 당장 여자친구와 둘이서 행복하게 살고 싶은 마음이 더 컸고 시험도 왠지 합격할 것만 같았기 때문에 결혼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부모님이 없었고 여자친구는 어머니와 단둘이서 살고 있었기 때문에 결혼 허락을 받으러 여자친구 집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처음 뵌 여자친구 어머님의 모습은 너무나 저에게 까칠했고 제가 현관문을 열고 들어온 순간부터 한시도 빠짐없이 팔짱을 끼고 짝다리를 짚고 계셨죠. 분명 아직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 제가 자기 딸과 결혼을 한다는 생각에 화가 나신 모양입니다. 그렇게 식탁에 앉아서 저희 세 명은 밥을 먹고 있는데 아무도 말을 먼저 하는 사람이 없어서 정적만 흐르고 있었죠. 그때 여자친구가 물어보더라고요. 엄마, 나 이 사람이랑 결혼하려고. 나 재혼인 것도 알아. 뭐? 안 된다. 절대 안 돼. 라고 하며 두 눈을 크게 뜨고 양손으로 손살을 치더군요. 그러더니 딸, 잠깐 방으로 들어와. 라며 여자친구를 데리고 방으로 들어가셨어요. 여자친구 집은 그렇게 크지 않아서 식탁과 방의 거리가 짧은 편이었는데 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고 대화를 나눠도 다 들리는 편이었죠. 얘, 너 저런 부모 없는 자식을 데리고 와서 결혼을 하겠다는 거냐? 그럼 너 인생 망해. 엄마, 조용히 좀 해. 도준이 다 듣겠어. 들으라고 해. 너 저런 돈도 못 벌고 제대로 된 직업도 없는 남자한테 시집가게 못한다. 결혼하려면 나 죽이고 결혼해. 라고 한 뒤 두 사람은 방에서 나왔죠. 저는 두 사람의 대화 내용을 전부 다 들었고 여자친구 어머님이 식탁에 돌아와 앉자마자 어머니, 저 그래도 나름 어릴 때부터 결혼자금으로 모아둔 돈도 꽤 있어서 큰 집은 아니지만 신혼집으로 적당한 집 구할 수 있는 돈은 있고요. 저 그리고 이번 시험도 합격할 것... 저기요, 제가 왜 그쪽 어머니입니까? 그 시험 공부하면서 벌었던 돈이 얼마나 된다고. 그리고 집 구한다고 해도 저희 딸이 벌어온 돈으로만 먹고 자고 싸고 다 할 거잖아요. 딱 봐도 알겠구만. 그리고 이런 말은 안 하려고 했는데 부모 없는 집안에서 자란 사람이 배운 게 뭐가 있다고 저희 딸을 시집을 보내요? 절대 안 보냅니다. 그냥 오늘은 밥만 먹고 가고 저희 딸과 헤어져 주세요. 어디서 이딴 놈을 데리고 와서? 라고 하며 제 말을 무시하고 아주 악담을 내뱉으셨습니다. 저는 눈물이 맺혔지만 그래도 여자친구 앞에서 울 순 없었기에 허벅지를 꼬집으며 꾹 참았죠. 여자친구는 엄마, 그래도 그렇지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우리 절대 안 헤어져. 이 사람 시험 합격하기만 해봐. 하고는 제 손을 잡고 집을 나왔습니다. 여자친구는 저에게 미안해, 이런 말 듣게 해서. 엄마가 나를 생각해서 한 말인데 늘 표현이 서투르셔. 너무 미안해. 오늘 들은 말은 기억하지 마라. 그리고 우린 절대 안 헤어져. 이번 시험 꼭 붙을 거야. 라고 했습니다.
저는 저를 위로해주는 여자친구에게 너무 고마웠고 고시텔로 혼자 터벅터벅 걸어갔죠. 며칠 뒤 여자친구가 저에게 문자가 왔는데 곧 우리 친할머니 칠순잔치 하시는데 친척들 다 모이니까 같이 가서 우리 곧 결혼할 거라고 인사드리고 오자 라고 하더군요. 저는 너무 걱정되고 다들 저에게 직업을 물으면 아직 변호사 시험을 준비하고 있다고 말하기가 너무 창피했지만 그래도 언젠가는 여자친구와 결혼을 할 생각이었기 때문에 미리 가서 얼굴 도장이라도 찍고 오자는 생각으로 결심했습니다. 그렇게 당일날 친구에게 양복도 빌리고 멋지게 머리도 한 뒤 여자친구와 함께 칠순잔치 장소로 갔습니다. 여자친구는 친척들이 많아서 엄청 큰 장소로 갔고 친척들이 없는 저는 생애 처음 본 대가족이었습니다. 여자친구는 저에게 팔짱을 끼고 한 테이블씩 돌아가며 친척들에게 인사를 하게 했고 저는 깍듯이 예의를 갖추었죠. 그래, 그래서 뭐 하는 사람이야? 어떤 일을 하세요? 라는 질문이 대다수였고 제가 변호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을 하면 다들 아, 아직 준비 중이시구나 라고 하며 눈치를 보셨죠. 하지만 저는 기죽지 않고 꿋꿋하게 여자친구와 친척들에게 인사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여자친구 어머니가 지금 여기가 어디라고 하? 라며 저희 앞에 떡하니 서는 게 아니겠어요? 칠순잔치라는 곳은 너무나도 컸고 어머니의 목소리도 너무 우렁찼기 때문에 거기 계시던 친척들은 다 저희 셋만 바라봤습니다. 너 미쳤니? 내가 그때 헤어지라고 했지? 지금 여기가 어디라고 와서 인사를 해? 당장 안 나가? 엄마 왜 그래? 엄마가 아무리 반대해도 난 이 사람이랑 결혼 꼭 할 거야. 너 정말? 저기요. 자네는 부모님도 없고 돈도 없고 그렇다고 명예가 있는 것도 아니면서 우리 딸 같은 애를 데려갈 생각을 하세요. 너무 욕심이 지나치단 생각은 안 드나요? 라고 하며 사람들 앞에서 제 자존심을 짓밟으셨습니다. 엄마, 제발 그만 좀 해. 나도 이 말까진 안 하려고 했는데 이 사람은 집이라도 하지 우린 혼수도 못 하잖아. 알고 보니 여자친구는 형편이 어려워서 혼수도 못 해오는 상황이었는데 저에게 돈이 없다는 둥 명예가 없다는 둥 온갖 구박을 하고 계셨던 겁니다. 얘는 그런 말을 왜 여기서 해? 라고 하며 그제서야 주위 눈치를 살피더라고요. 너무 어이가 없었고 저보다 돈이 없는 사람이 저에게 돈 타령을 하는 게 억울했습니다. 그 일이 있고 나서 어머니는 결혼을 반대하시진 않으셨고 저희는 그때다 싶어 결혼 준비를 빠르게 진행했죠.
마침 저는 몇 년 동안 준비했던 변호사 시험에 합격을 했고 변호사가 될 수 있었습니다. 저는 너무 황홀했고 드디어 다른 사람들 앞에서 당당하게 변호사 시험에 합격했다고 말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제 소식을 듣고 어머님도 기뻐라 하셨는데 그때 갑자기 어머니가 저에게 생애 처음으로 먼저 전화를 하시면서 아이고 변호사 김서방, 드디어 시험에 합격한 거야? 난 진작에 합격할 줄 알았지. 다음에 밥 한번 먹으러 와. 라고 하며 태도가 백팔십 도 변하신 게 아니겠어요? 그래도 그때는 좋은 게 좋은 거라며 드디어 고생이 끝났다라는 생각에 마냥 기분이 좋았습니다. 신혼집을 여자친구와 함께 알아보려고 집 앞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어머니가 나오시더라고요. 어머님이 왜? 아, 김서방, 우리 딸이 오늘 몸이 아프다고 둘이서 가라고 하네. 어쩔 수 없이 나왔어. 저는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없는데 그래도 어머니 말을 믿기로 하고 저희 둘이서 집을 알아보러 다녔습니다. 김서방, 이 집은 너무 작지 않아? 난 큰 집이 좋은데. 네? 어머니, 이 집은 둘이서 살기 적당한 크기인 것 같은데요? 에이, 무슨 소리. 결혼하면 나도 같이 살아야지. 돈 좀 써. 이제 김서방 돈 많잖아. 라고 하며 은근슬쩍 저에게 팔짱을 끼더라고요. 그때는 그게 무슨 의미인지 몰랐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여자친구에게 전화를 걸어 물어봤어요. 어머니가 셋이서 같이 살려는 생각 같은데 왜 나한테 말 안 했어? 응? 무슨 소리야? 우리 엄마가? 절대 안 돼. 내가 엄마랑 말해볼게. 근데 오늘 아프다며. 나 어머니랑 둘이서 잘 갔다 왔어. 무슨 소리야? 엄마는 네가 아프다고 못 간다고 하던데? 알고 보니 어머니는 일부러 저와 둘이서 가기 위해 거짓말을 한 것이었습니다. 찝찝한 게 한두 개가 아니었지만 그날은 너무 피곤했기 때문에 일찍 잠에 들었죠. 다음날 어머니가 전화가 오셔서 김서방, 우리 집 근처에 맛있는 케이크집이 생겼는데 우리 딸은 바쁘다고 나랑 같이 안 가주네. 혹시 오늘 시간 돼? 저는 어제의 일도 어머니와 이야기해볼 겸 어머니와 단둘이서 케이크를 먹으러 갔습니다. 어머니, 어제 미연이와 통화를 했는데요. 아, 내가 어제 미연이 아파서 못 나온다고 했나? 미안해, 내가 착각했어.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닌데. 난 미연이가 일도 힘든데 집까지 보러 돌아다니면 너무 힘들까봐 엄마로서 선의의 거짓말한 거지. 우리 사위 이해하지? 아, 그래요? 그럼 저희랑 같이 사시겠다고 한 건요? 우리 사위랑 딸이 둘이서 살면 너무 바빠서 살림살이도 제대로 못할 것 같아서 그냥 내가 시간 나면 들러서 청소랑 빨래 해주러 온다는 거지. 뭘 그렇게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그래?
어머니의 말에 의하면 저희 집에서 같이 사시는 게 아니라 저희를 배려해서 잠깐 들러 청소와 빨래를 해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한시름 놓을 수 있었고 어머니와 다정하게 이야기도 나누면서 케이크를 먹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카페는 젊은 사람들보다 아주머니들이 많이 모여 있었고 남자와 온 손님은 어머니와 저밖에 없었습니다. 저희는 딱 가게 중간에 있는 테이블에 앉았었는데 어머니가 갑자기 저에게 케이크를 먹여주시는 게 아니겠어요? 저는 주위 아주머니들의 시선이 너무 눈치 보여서 아, 어머니, 제가 먹을게요 라고 했지만 어머니는 에이, 사위한테 장모가 케이크도 못 먹여줘? 나 그러면 섭섭해 라고 하시더군요. 그래도 이 케이크를 먹으면 제가 시험에 합격하기 전 어머니와 어색했던 관계를 풀 수 있다고 생각해서 두 눈 꼭 감고 먹었습니다. 그렇게 그날은 카페도 가고 백화점에 가서 어머니 옷도 한 벌 장만해드리고 집으로 돌아갔죠. 그런데 여자친구가 전화가 왔더라고요. 너 오늘 우리 엄마랑 데이트했어? 응, 왜? 바쁠까봐 미리 말 안 했는데. 아주 네 여자친구가 내가 아니라 우리 엄마 같다? 그게 무슨 소리야. 그냥 나는 장모님이랑 잘 지내보려고 하는 사위 마음이지. 우리 결혼 장모님이 많이 반대하셨잖아. 그래서 조금이라도 이렇게 하면 관계가 개선될까봐 한 거야. 왜 말을 그렇게 하는 거야? <laughs> 그래도 앞으로는 우리 엄마랑 가까이 지내지 마. 다른 엄마도 아니고 우리 엄마는 좀 위험해. 장모님이 왜? 물어보진 말고. 아무튼 그래. 나 바빠서 이만 끊는다. 여자친구는 간호사라 삼 교대 근무를 해서 매일 근무 시간이 다 달랐어요. 그날은 밤 근무라 다음날까지 해야 했죠. 아무튼 저희는 결혼을 하게 됐고 신혼집에 들어와서 둘이서 알콩달콩 신혼생활을 꿈꾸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잠깐 들러서 집안일만 해주신다던 장모님은 아예 저희 집 빈방에 자기 짐을 다 풀기 시작했고 거기서 살기 시작하더군요. 우리 딸이 삼 교대니까 자네 심심할까봐 그런 거야 라고 하면서요. 그래도 혼자서 외롭게 있을 저를 위해서 그랬다고 하시니 그 당시에는 장모님께 감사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번에 아내가 장모님을 조심하라는 말이 신경이 쓰여서 자는 동안에는 제가 자는 방문을 잠그고 잠에 들었습니다. 그렇게 몇 주 동안 잤는데 어느 날 제가 새벽에 눈을 뜨니까 제 침대 옆자리에 장모님이 누워있는 게 아니겠어요? 저는 분명히 방문을 잠그고 잤는데 어떻게 들어오셨는지 그리고 왜 제 옆에서 주무시고 계시는지 너무 당황스럽고 놀라서 실수로 장모님을 밀쳐버렸습니다. 그때 장모님은 바닥에 떨어지셨고 잠에서 깨셨죠. 아, 자네 왜 그래 갑자기? 장모님, 장모님이 왜 여기서 주무세요? 자네 어제 일이 기억이 나지 않는가? 라고 하며 오히려 뻔뻔한 태도로 나오시더라고요. 저는 너무 소름이 끼쳐서 장모님의 손을 뿌리쳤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세요? 제가 방문을 잠그고 잤는데 전 기억이 나지 않아요. 하고 집을 뛰쳐나왔습니다. 저는 잘 때 누가 제 몸에 손을 대면 금방 일어나는데 왜 장모님이 저에게 어제 일 기억이 나지 않냐고 물으시는지 당황스럽고 진정이 되지 않았죠. 아내에게 무슨 말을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되었고 실망할 아내에게 너무 미안했습니다. 그렇게 밖에서 앉아서 몇 시간을 생각하다가 집으로 돌아가니 장모님이 소파에 앉아 계시더라고요. 자네, 난 자네한테 굉장히 실망이야. 어떻게 그 일을 잊어? 난 자네한테 진심이었는데. 어머니, 전 어머니가 무슨 말 하는지 도저히 모르겠어요. 미연이한테 미안하지도 않으세요? 제가 생각해봤는데 그냥 미연이한테 솔직히 말하려고요. 뭐? 안 돼. 가정 파탄 낼 셈이야? 미연이한텐 비밀로 하고 그냥 우리끼리 좋은 관계 유지하면 안 될까? 어머니, 정신 차리세요. 전 어머니를 믿을 수 없어요. 어제 일은 기억이 안 난다고요. 라고 한 뒤 방으로 들어가 문을 쾅 닫고 방문을 잠가버렸습니다. 방문은 제대로 잘 잠기는데 제가 어젯밤에 실수로 잠그지 않고 잔 건지 그때까지만 해도 제 실수인 줄 알았죠. 그때 새벽 근무를 끝내고 아내가 집으로 돌아왔고 저는 거실로 달려가 말했어요. 여보, 나 할 말이 있어. 조금 이따가 하면 안 될까? 나 지금 너무 피곤한데. 그래, 우리 딸 근무하고 와서 바쁘니까 김서방 조금 이따가 말해. 여보, 사실 어젯밤에 장모님이... 저는 솔직히 지금까지 있었던 모든 일들을 아내에게 모두 다 말했습니다. 그러고 난 후, 여보, 내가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그치만 난 어제 일 하나도 기억이 안 나. 전부 내 잘못이야. 미안해. 용서해줘. 라고 하며 무릎을 꿇고 빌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아내가 눈이 커지면서 엄마, 또 그랬어? 라고 하며 화를 씩씩 내는 게 아니겠어요? 또라니? 저는 당황하며 고개를 들어 아내를 보았어요. 아내는 아니, 여보한테 내가 전 남편이랑 이혼하게 된 이유를 말 못해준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야. 알고 보니 아내의 전 남편도 장모님의 이런 만행을 참다 못해 어쩔 수 없이 이혼을 했다고 해요. 제가 겪은 일들을 전부 다 장모님이 저와의 관계 진전을 위해 만들어낸 일들이었습니다. 저는 너무 당황스러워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는데 그때 뭐 어때? 넌 내 친딸도 아니잖아. 라고 하시더군요. 여보, 이건 또 무슨 소리야? 사실 우리 엄마 친엄마가 아니야. 어릴 때 아빠가 재혼을 해서. 그래도 이 얘긴 특별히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말 안 했어. 일부러 숨기려고 한 건 아니야. 저는 장모님과 아내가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모녀 사이라는 것에 이 차로 충격을 받았는데 그때 장모님이 삼 차로 충격적인 말을 했습니다.
에휴, 그때 그 사람 재산만 아니었으면. 저와 아내는 두 눈을 크게 뜨고 장모님을 쳐다보았고 아내는 엄마, 그게 무슨 소리야? 라고 하더라고요. 장인어른이 돌아가시기 전에 아내에게 남겨놓은 재산이 조금 있는데 장모님은 그 재산을 노리고 아내의 비위를 맞추면서 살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아내는 물론 자신에게 상속된 재산이 있었는지도 몰랐고 그래서 결혼 전에 혼수할 돈이 없다고 했던 것이었죠. 장모님은 에휴, 이 집구석에서 되는 게 하나도 없어. 야, 그냥 내가 돈 많은 남자 잡아서 결혼하는 게 더 빠르겠다. 라고 하시며 집을 유유히 나가셨죠. 저와 아내는 한동안 말이 없었고 서로 생각에 잠겼습니다. 솔직히 저는 이혼 생각도 했고요. 제 장모님이 저를 이성으로 생각한 것도 모자라 아내와 장모님이 친모녀 사이가 아니라니요. 그리고 하다못해 아내의 재산을 노리고 저희 집에 있었다니. 무슨 이런 일이 저에게 일어나죠? 그때 아내는 제 손을 꼭 잡아주며 미안해, 용서해줘 라고 했고 깊은 생각 후에 저도 아내의 손을 꼭 잡아주었어요. 괜찮아. 우리 이제 장모님 없는 셈 치고 새로운 삶 살아보자 라고 말을 하면서요. 그렇게 저희는 그제서야 행복한 신혼생활을 할 수 있었고 귀여운 아들도 낳았습니다. 장모님은 저희가 일을 하고 있을 동안 집으로 들어와서 자기 짐을 챙기고 나간 것 같더라고요. 어느 순간 장모님 방이 비어 있었고 저희는 바로 그 방을 아이 방으로 바꾸었습니다. 그리고 장모님과 연락을 하고 지내지 않은 지 몇 년이 지난 지금은 너무 평온하고 행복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아내와 피도 섞이지 않은 사람이니까 거의 남남관계라고 해도 무관하죠. 아, 그리고 당연히 재산도 아내가 가지고 있습니다. 장모님에게는 한 푼도 주지 않았어요. 그 돈은 쓰지 않고 통장에 그대로 두었습니다. 아무튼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